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2023년 10월 24일. 예전에는요, 24일은 유엔데이라고 해서 하루 쉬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이때는 단풍놀이를 가는 시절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 시점에서 24일 정도 되면은 모든 부모님들은 가슴 조아릴 거예요. 불안하고요. 그래서 편치가 않습니다. 예전에는 아이들이 더 그랬는데요. 요즘은 아이들은 태평해요. 부모님만 가슴을 조이죠. 자, 20일 전으로, 왜 20일인가 하면 16일까지는 그보다 더 남았는데요. 실질적으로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 있는 날은요, 10월 15일까지입니다. 15일도 일요일이라서 컨디션 조절을 좀 해야 되고요. 16일, 17일, 16일 날은 시험이고요. 13, 월요일 14일, 이때는요 다른 공부 안 됩니다. 수요일 날은 현장에 또 다녀와야 되고요. 그래서 월요일하고 화요일은 6월, 9월 평가원 다른 건 볼 거 없어요. 국어만 보시면 됩니다. 올해는 좀 특별하지만요, 거의 그 안에서 그런 유형으로 문제가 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걸 보는 스킬은 워낙 이렇게 길게 설명하는 게 길기 때문에 컨설팅을 받는 애들은 오랜 동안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 문제는 없는데요. 아무튼 6월, 9월에 유형을 잘 봐라. 전체적으로는 그렇고요. 자, 이때가 되면은 재학생 같은 경우는 학교 가서 거의 공부하는 시간을 줘도 못합니다. 이제 약간의 이제 불안함도 있지만요, 이 집단적으로 그런 걸 회피하려는 흐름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다를 많이 떨어요. 자, 그 순간만큼은 시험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꿀맛 같은 수다일 거예요. 자, 그리고 와서 집에 와서 공부하려면 또 시간은 없고, 이거는요, 이때 되면 다 시간 없다고 해야 될 건 많은데, 해야 될 게 많은데 시간 없다고 이런 압박감을 느낍니다. 누구나 그렇게 느끼는데요. 이건 재수생도 마찬가지고요. 삼수생도 마찬가지예요. 이때가 되면 하고 싶은 게 많이 있어요. 근데 그 하고 싶은 것을 잘못 가다가는 또 같은 일을 반복하게 됩니다.
자, 수능 출제 난이도 조절이 올해 한다고 그러는데요. 이 난이도 조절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쉬운 문제는 굉장히 쉽게 나올 수도 있고요. 때로는 약간 까탈스럽게 낸다는 게 어렵게도 느껴집니다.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요, 공부를 안 한 애들은 별로 효과를 못 보고요. 어느 정도 본인이 의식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했다면은 이때부터는 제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 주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자, 단도직입적으로요. 여러분들이 수능이 딱 끝나고 수능 시험이 끝나고 집에 오면은 예전에는 거의 다 어떤 사이트에 들어가서 답을 맞춰보고 왜 틀렸나를 검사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런 것조차도 많이 안 합니다. 참 이상한 현상이죠. 예전에는 그래도 본인이 열심히 했기 때문에 결과가 내가 왜 이런 점수가 나왔을까 궁금해서라도 피드백을 한 번씩 하는데요. 안 합니다. 그렇지만 부모님들은 그걸 꼭 시켜보셔야 돼요. 자, 제가 장담을 하는데요. 어느 정도 공부를 하는 아이들은요, 여러분들이 수능 시험을 보고 온 날 저녁에 채점을 해가지고 틀린 문제가 왜 틀렸나고 이렇게 딱 보세요. 아마 현재 실력으로 모자라가지고 못 푼 문제가 있다면은 평균적으로 한 과목에 한 문제 정도밖에 없을 거예요. 경우에 따라서는 한 문제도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국어 같은 경우는요. 그런데 시험을 왜 이렇게 치르게 되느냐? 그건 오랜 동안 그 교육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요. 이제 그런 현상이 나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수능장에 가서 못 푸는 문제는 한 과목에 한 문제씩만 있다고 보세요. 그러면 차분히 풀면 나머지는 다 푼다는 얘기죠. 이건 제가 아주 확신하고 장담을 하거든요. 제 말이 믿기지 않으면 수능 끝나고 나서 채점을 해보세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잘 모르는 애들은 부모님하고 머리를 탁탁 치면서 땅을 치면서 이거 왜 틀렸지 왜 틀렸지 해서 점수를 합쳐보니까 전체가 30점을 틀렸는데 28점을 내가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를 틀렸다. 이러고 바로 재수 들어가요. 재수하면 이때는 조금 더 신경을 쓰면은 이 이상 점수가 나오겠지. 수능은요, 산술적으로 예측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3년을 하거나 4년을 하면 만점이 나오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개선을 하고 실수로 틀리는 걸 없애주려면은 뭐 공교육이나 사교육에서 이런 걸 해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꼭 엄마표로 한번 점검을 하라는 얘기죠. 문제풀이 할 때 그런 스킬은 멤버십에서 하고 있지만은요. 제가 초등학교하고 중학교 멤버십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고3에 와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를 틀려버리는 일이 벌어질까봐 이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훈련을 시켜주지 않으면 극복하기 힘들다. 그런 결론에 도달했고 또 실제적으로 고3에 와가지고 안 고쳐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멤버십을 만들어 놨고요. 어쨌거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수능장에서 못 푸는 문제는 한 문제밖에 없으니까 본인이 풀 수 있는 문제는 다 제대로 풀으라는 얘기예요. 이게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우리가 모의고사하고 수능은 문제 자체가 상당히 문제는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완성도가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수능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 필요 이상으로 이렇게 문제를 꽈놓거나 그렇지는 않았어요. 이제 우리가 그런 문제를 접해야 되는데요. 이 시기가 되면은 뭐 하냐? 전부 다 문제풀이합니다. 어떤 뭐 8절 뭐 봉투 모의고사 갖다 놓고 맨날 시간 맞춰서 시험 보고 좌절하고 잘 보면은 야 이거 뭐 무슨 대학 간다 이러고 꿈에 부풀고 또 시험 보면 또 좌절하고 내 실력이 얼마나 되나 맨날 이거 테스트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문제를 못 풀어가지고 문제 푸는 양이 적어가지고 의대를 못 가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재수 전체적으로요. 의대생이 1000명이라고 보면은 수능을 보면은 500명은 재학생, 나머지 500명은 재수생, 뭐 삼수생이 간다고 치면요. 고3 때까지 재학생이 풀었던 문제 숫자하고 재수생하고 삼수생이 푸는 문제 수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삼수생들은 재학생들보다 10배 이상 문제를 풀어요. 그러고도 좋은 점수가 나와서 의대를 간다면 다 삼수하겠죠. 제가 드리는 말씀 잘 이해하셔야 돼요. 문제 많이 푼다고 만점이 나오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이 시기에 여러분들은 문제풀이를 할 거예요. 그럼 수능장에서 틀린 이유는 문제를 봤을 때 과거에 배웠던 거를 빨리빨리 떠오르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해설 강의를 들으면 아차 저거 배운 거래. 이제서 떠오르는 겁니다. 문제를 틀린 다음에 남한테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떠오르는 거죠.
제가 늘 강조하지만요, 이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뭐 수학의 고난도 문제를 못 푼다고 그거 백날 수학만 풀었다고 해서 맞출 수 있는 고난도를 맞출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전 제로라고 봅니다. 한 달 남은 시점에서는요. 그런 능력 안 생깁니다. 근데 다들 그렇게 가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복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복습을 어떻게 하느냐? 이제 문제풀이를 복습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 시점에는 지나온 공부했던 과정을 빨리 한번 싹 훑는 거. 그게 막연히 복습해라 한다고 되는 일은 아니고요. 문제풀이를 할 때는 복습하는 기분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 과목을 훑으라는 얘기예요. 개인 쿼리 받는 사람들은 뭐 더 구체적으로 개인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설명을 해서 그걸 개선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에 있는지 모르니까 제가 이걸 일일이 설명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문제풀이라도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느냐 없느냐 하고 머리 싸매고 그거 하는 것보다 지난 과정을 복습한 문제풀이를 하면서 그 파트를 복습한다고 풀어주세요. 그게 가장 현명합니다. 그래서 뭐 오늘이나 지금으로부터 약 한 달 전부터 이렇게 복습을 제대로 해온 애들은요, 수능 때까지 기억이 다 납니다. 문제를 봤을 때 바로바로 떠올라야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오늘은 늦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번 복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풀이를 시간 맞춰가지고 무슨 모의고사, 무슨 유명한 모의고사 뭐 이거 풀었다고 아이가 갑자기 성적이 좋아지거나 해결 방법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뭐 모의고사 푸는 건 좋아요. 그렇지만 그거는 전체적으로 문제를 운영하는 방법을 터득한다면 그거는 좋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시험지를 딱 보면은 국어, 예를 들어 첫 시간에 국어잖아요. 국어에서 자기가 제일 트라우마가 있는 유형이 뭐냐? 이거 뭐 비문학 독해라 그래요. 그러면 시험지 받자마자 어떻게 났을까? 막 뒤적뒤적 해가지고 그거 보는 순간에 머리에 쥐가 퍽. 거기서부터 쉬운 문제를 풀 때도 그게 머릿속에 떠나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쉬운 문제에서부터 에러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요, 문제를 딱 국어 45문제를 딱 받았을 때 내가 풀 수 있는 쉬운 문제부터 다 해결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제일 어려워했던 영역의 문제를 접근을 하라는 거죠. 그러면은 거의 본인의 실력을 100% 발휘하는 점수가 나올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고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게 얘기해도 또 그 짓을 하거든요. 그래서요, 부모님들은 아이에게 8절 모의고사를 보거나 봉투 모의고사를 볼 때 그걸 매번 강조해서 전체적으로 운영을 해라. 지금 할 수 있는 건 그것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이야기가 길어지는데요. 보통 수능 11월 16일 날 목요일 날 보면요. 예전에는 보통 7, 8일 날 보기도 했고요. 지진이 나가지고 연기도 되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요. 12일 날은 하루를 푹 쉬는 날로 정하세요. 일요일 날은요. 머리를 좀 식혀줘야 되거든요. 그게 중요하고요. 또 이때가 되면은 벌써 한 달 전부터 10시에 자고 아침 6시에 일어나가지고 수능장에 시험 그쪽에 사이클을 맞춰라. 저도 2003학년도, 2004학년도에 그런 이야기 듣고 하다 보니까 그건 잘못됐다. 저는 장담합니다. 왜? 그런 룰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은 아이들이 만드는 게 아니라 나이 든 사람, 경험 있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인데 이게 쉽게 말해서 시차를 극복하자는 거죠. 그건요, 젊은 애들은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환절기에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이렇게 심한데 지금부터 새벽에 학교 보내고 일찍 자고 이러다가 감기라도 걸리면 낭패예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장담을 하는데요. 아침에 6시 일어나고 저녁은 10시에 자고 해도 충분히 8시간은 자잖아요. 그런 스케줄을 잡는 거는요, 11월 6일부터 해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2시, 3시까지 공부해도 돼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때부터 해도 충분합니다. 저도 처음엔 잘 몰라가지고 남의 얘기 듣고 그렇게 한 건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를 많이 했거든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열심히 하고요. 15일은 하루 쉬고요. 12일은 하루, 일요일은 쉬고요. 13, 14일은 6월, 9월 모평에서 국어 영역만 하고요. 그리고 15일 날은 여러분들이 수험표를 받고 현장에 갈 거예요. 갔다가 오면은요, 6시에 밥을 먹이는데 또 뭐 그동안 고생했다고 그 뭐 스테이크 해서 먹이고 그러지 마세요. 시험 보는 아이들한테 제일 무서운 건 체하는 거예요. 꼭 명심하시고요. 늘 하던 대로 쌀밥 먹이세요. 6시경에 쌀밥 먹이고요. 이것저것 준비하고요. 그리고 7시부터 나가서 두세 시간을 걸리세요. 단단하게 오리털 그 패딩 입혀가지고요. 아파트 주변을 한 바퀴 돌려서 10시 전으로 들어와서 가볍게 샤워하고 씻고 그 잠자리에 누우면요. 그동안 공부를 열심히 했던 애들은 운동량이 부족해가지고 그냥 잠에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6시가 되면 반짝하고 아주 쾌잠을 자고 일어날 겁니다. 꼭 그렇게 컨디션 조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능 시험 보기 전날요. 그리고 뭐 아이가 그 박카스 같은 거, 뭐 어떤 특정 상품을 이야기해서 죄송한데요. 그건 카페인이 있어가지고 반짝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점심시간 끝나고 영어 시험 볼 때 보기 전에 먹고 또 그 탐구 영역 들어가기 전에 하나 정도 먹고 하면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고 첫 시간부터요. 여러분들이 못 푸는 문제는 없다. 제가 장담을 하는데요. 어려운 문제 놔두고 쉬운 문제부터 풀어라. 그리고 국어가 끝나고 또 수학까지 텀이 있습니다. 이때 몰려다니면서 점수 맞추는 걸 하지 말아라. 절대로 하지 말아라. 꼭 내가 틀린 것만 이야기가 될 거예요. 그래봤자 들으면은 점점 위축됩니다. 국어시험 끝나고 재수하겠다고 삼수하겠다고 마음먹는 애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매 시험 끝날 때마다 휴식 시간에 절대로 친구들을 만나지 마라. 그리고 수능장에서 이렇게 문제를 풀다가요. 풀다 보면은 나는 열심히 풀고 있는데 뒤에서 사방에서 이 문제지 넘기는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아이씨, 난 지금 여기 풀고 있는데 저기서 벌써 다음 장 넘어가네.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자, 시험장에서 그 국어시험이 16면인데 이걸 소리 내는 애들은요, 공부 못하는 애들이에요. 아이씨, 어렵네. 이거 내가 풀 수 있는 문제가 어디 있지? 이거 뒤적뒤적 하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위축받지 말아라.
주변의 소리에 위축받지 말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꼼꼼히 해라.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수학 끝나고 점심시간에는요, 평소에 먹던 것보다 적게 먹어야 돼요. 또 뭐 시험 때 되면은 부모님들이 엄마가 뭐 못해줘서 미안해 이러면서 가방에다가 도시락을 이만하게 평소에 안 먹던 뭐 스테이크 막 이렇게 넣어가지고 국그릇 해가지고 주면은요, 어떤 애들은 그거 다 먹습니다. 먹으면 어떻게 돼요? 식곤증 오죠. 자, 영어 듣기가 시작되는데 귀에는 들리는데 뇌는 자고 있어요. 이러면 망하죠. 최소량의 식사를 하고요. 시험을 보다가 배가 고프다 그러면 이런 에너지바 같은 거 하나씩 먹으세요. 뭐 이렇게 동그랗고 시꺼멓게 된 뭐 초코모도 있고요. 그걸로 보충하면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시험 끝나면요, 절대로 뭐 망했니 제가 제일 듣기 싫거든요. 그대로 가지고 와서 사이트에 들어가서 채점을 해보고 왜 틀렸는지 해보세요. 제가 하라는 대로 잘 하는 애들은요, 실수로 틀리는 문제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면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가 나올 겁니다. 왜? 여러분들이 다 풀 수 있는 문제를 틀려버리니까요. 자, 지금 이 시점이 되면은요, 이미 출제될 문제는 다 출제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고르고 골라서 완성을 한 다음에 인쇄에 들어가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올해 수능에서 볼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문제, 못 푸는 문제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못 푸는 문제 한 과목에 하나씩 시험지 받자마자 야, 어려운 문제 있을까 하고 막 뒤적뒤적 하지 마세요. 못 푸는 문제 풀려고 노력하지 말고요. 일단 풀 수 있는 문제 다 풀란 얘기예요. 시험 끝나고 답 한번 맞춰보세요. 제 말이 틀렸나. 절대로 긴장하지 마시고요. 긴장하지 말라고 해서 긴장을 또 안 하는 것도 아니지만요. 문제는, 자, 내가 틀릴 수 있는 문제는 이미 헌법으로 정해져 있어. 딱 나왔어. 그거 풀려고 다른 문제까지 놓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거기에 멘붕이 와가지고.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만 다 풀어도 대박 납니다.
제 말 명심하시고요. 시험장에 지금 또 공부하면서 어려운 문제 나오면 어떡하지? 생명과학의 유전이 어려운데 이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하지? 이러면서 지금 복습하는 기회를 어설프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불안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복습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편하게, 자, 이제 복습 전체를 싹 훑어냈으니까 시험장에서 생각이 잘 날 거야. 분명히 잘 납니다. 지금부터 하는 거는요. 그래서 마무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이 끝나면요, 뉴스고 별별 이야기가 다 나올 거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12월 초에 답지 딱 성적표 딱 받아보세요. 그때부터 걱정을 해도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요, 시험 보고 나서 망했어요 하지 말고요. 자, 문제 내가 어려우면요, 상대방도 어렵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문제 풀고 어우 너무 쉬워, 왜 이렇게 쉬워졌어 이랬을 때는요, 나만 쉬운 게 아니에요. 상대방도 쉬워요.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 맞아야 돼요. 다. 그렇잖아요. 다 맞는 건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수능 문제 그렇게 쉽게 나기를 원하나요? 그렇지는 않잖아요. 문제 어느 정도 까탈스럽게 나와야지 문제 푸는 재미도 있죠. 보는 순간 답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 자, 문제가 쉬우면은 다 맞아야 된다는 걱정이 확 엄습해 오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쉬우면 희희낙낙거리고 풀고 망하죠. 문제가 어렵게 나면 나만 어려운 게 아니니까 내가 어느 정도 어려우면 옆에 있는 건 다 뒤졌어. 죄송합니다. 재밌게 풀어주면 됩니다. 당당하게요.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하고 여러분들이 노력한 만큼 그 이상으로 좋은 성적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